여성 암 1위 유방암. 당신은 안심할 수 있을까요? 유방암은 유방에 발생하는 모든 악성 종양을 통틀어 말하는 것으로 유방의 비정상적인 조직이 계속 자라거나 다른 장기에 퍼지는 치명적인 병입니다. 초기엔 대부분 증상이 없지만 가장 많이 나타나는 주요 증상 4가지는 첫째, 통증은 없지만 단단하게 만져지는 혹이나 멍울입니다. 둘째, 귤 껍질 모양의 피부로 거칠고 부종이나 염증이 나타납니다. 셋째, 유두가 안으로 들어가거나 피가 섞인 분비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넷째, 양쪽 유방의 크기가 다르거나 한쪽이 움푹 들어가 유방의 모양의 변형이 생깁니다. 이외에도 잘 낫지 않는 습진이나 통증, 열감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유방암을 발견하는 가장 기본적인 검사는 유방 촬영술입니다. 한국 여성 대부분은 유방의 지방 조직이 적고 섬유 조직이 많은 치밀 유방입니다. 따라서 유방 초음파 검사를 같이 하는 것이 진단에 도움이 됩니다. 유방암의 가장 필수적인 치료는 수술이지만 림프 부종, 통증, 신경 손상 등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므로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보조요법에는 남아있을 수 있는 암세포 제거를 위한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 항호르몬 치료, 표적 치료 같은 약물 치료 등이 있습니다. 필요시 유방 복원 수술도 함께 시행할 수 있습니다. 유방암은 서구화된 식습관이나 비만, 늦은 출산, 음주, 빠른 초경과 늦은 폐경으로 에스트로겐 노출 시간 증가 등을 요인으로 보며 가족력이나 40대 이후의 여성, 분만 경험이 없는 여성, 모유 수유를 하지 않는 등은 위험 요인에 속합니다. 유방암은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발생해 예방법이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비만 조절이나 운동 등 올바른 생활 습관, 매달 생리 후 스스로 만져보는 멍울과 피부 변화 확인, 2년마다 실시하는 정기 검진을 통해 유방암을 조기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방암은 조기 발견 시 예후가 좋은 암입니다. 젊은 여성들도 유방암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하지 않습니다. 몸에서 보내는 신호 놓치지 마세요.